안녕하세요. 송지연 집사입니다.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엄청난 큰 축복과 은혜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저희 집도 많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인 김상호 집사가 허리 디스크가 터져버려 다리까지 마비가 왔습니다. 직장 가깝고 그나마 비용이 저렴한 디스크 전문 병원에서 즉시 입원하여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병원에서는 요즘 많이들 하는 수술이라고 하였고 3일 정도면 퇴원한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수술실 들어간 지 4시간 만에 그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수술 중에 환자가 잘못되어 큰 병원으로 이송 중이라고 즉시 오라는 연락이었습니다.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남편을 이송한 부천 성모병원에 급히 갔지만 응급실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들어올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응급실 밖에서 의료진은 환자 상태는 기도 삽관 호흡기에 의지하고 있으며 의식불명 혼수 상태라고 했습니다. 언제 깨어날지도 모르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코로나 검사 결과가 나와야지만 중환자실로 옮길 수 있다는 말만 하고는 밖에서 대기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두렵고 겁도 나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한별 목사님께 연락을 드렸고 목사님께서는 즉시 기도해 주셨고 바로 유튜브 예배를 켜라고 하시면서 깨어날 거라고 하셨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지금까지 살아온 그동안의 모든 것들이 주마등처럼 스치면서 하나님의 첫사랑을 잊어버리고 기도를 등한시했던 자신을 회개하면서 남편이 숨만 쉴 수 있게 해달라고 남편을 살려만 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매일매일 예배 시간에 한별 목사님과 모든 교인들께서 제 남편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중환자실에서 사경을 헤매고 있는 남편의 얼굴조차 볼 수도 없었고 아무것도 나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교회로 달려갔습니다. 매일 기도회와 주일 예배에 목사님께서 하시는 한 말씀 한 말씀이 제 가슴에 꽂혔습니다. 오늘 밤에 끝난다. 말씀에 맞장구를 쳐라. 행함의 기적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한별 목사님의 말씀처럼 정말 기적적으로 일주일 만에 남편이 자가호흡을 시작하고 깨어났습니다. 생과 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죽었던 남편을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단 한 번도 남편과 떨어져 본 적이 없었던 저에게 남편을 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하나님 때에 맞춰 인도하신다는 말씀처럼 응답이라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저에게 다시 하나님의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고 남편 김상호 집사도 현재 일반 병원으로 옮겨 입원 치료 중이지만 깨어난 뒤로 예배를 놓치지 않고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뜻에 따라 새로 주신 남은 삶을 주를 위해 살겠다고 서원하는 남편을 보면서 저는 하나님의 첫사랑을 이제는 잊지 않고 예배와 기도와 그동안 코로나 핑계로 놓아버린 십일조를 다시 드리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한별 목사님, 여러 목사님과 전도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은혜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